하루 한 잔의 습관이 건강한 백세 인생을 만듭니다. 오늘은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지켜주는 선물, 바로 녹차입니다. 녹차는 약 오천 년 전 중국에서 시작된 차 문화의 중심. 일본, 한국으로 전해지며 건강 음료로 자리 잡음. 조선시대 왕실에서도 귀한 약재로 쓰였음. 항산화 효과 카테킨이 체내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 강화. 체중 관리 지방 분해 촉진, 기초대사량 상승. 혈관 건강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 낮춰줌. 두뇌 활성화 카페인 엘 테아닌이 집중력 높여줌. 레몬 비타민씨가 카테킨 흡수를 도와 항산화 효과 강화. 견과류 불포화 지방과 함께 먹으면 혈관 건강에 시너지. 생선 특히 등푸른 생선의 기름진 맛을 깔끔하게 잡아줌. 밥김치 기름진 한식과 최고의 조화. 빈속에 마시면 위에 부담 식후 삼십 분이 가장 좋음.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 철분제와 함께 마시는 건 피하기. 하루 세 네 잔 적당. 과도한 카페인은 불면 속쓰림 유발 가능. 녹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우리 몸을 위한 약이자 휴식입니다. 작은 습관이 건강한 백세 인생을 만들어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